빌립이 나다나엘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사십삼, 사십육 절입니다. 빌립 나다나엘은 요한복음에 주로 나타나는 인물입니다. 빌립은 공관복음에서 단지 열두 제자 목록에 등장할 뿐이죠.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이 장면 외에 오병이어 사건, 벳새다 사람을 예수께 소개시켜주는 장면, 그리고 고별 강화에서 예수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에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빌립을 주도적으로 부르신 후에 빌립이 예수님 가까이서 활동했음을 보여주죠. 앞서 언급했듯이 나를 따르라 하는 것은 제자로의 부르심을 나타냅니다. 빌립은 예수님을 만난 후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하죠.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모세가 율법에 기록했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이라고 표현합니다. 모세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은 구약 성경을 일컫는 말이죠. 모세 오경 그리고 선지서들은 메시아를 예언했는데 빌립은 그 예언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또한 빌립에 의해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로 묘사됩니다. 나사렛 예수는 직역하면 나사렛에서 온 예수가 되죠. 여기서 예수님의 역사성이 강조됩니다. 예수님이 허구적인 인물이 아니라 그의 가족과 출신지를 알 수 있는 역사 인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나사렛 출신으로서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나사렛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따르면 이는 구약 메시아 예언의 성취죠. 그러므로 나사렛은 예수님의 역사를 강조해 줄 뿐 아니라 그의 메시아 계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 참조하세요. 사십칠, 사십구 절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나다나엘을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칭하십니다. 참으로 하는 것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나 그의 제자들의 정체성과 관련하여 사용되는 부사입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세상의 구주, 그 선지자, 그리스도시죠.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이와 같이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 제자가 되어야 하며 예수님 정체성에 대해 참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참으로 원어인 알레토스는 진리를 의미하는 알레테이아와 같은 어근이죠. 진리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을 드러내는 가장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알레토스라는 말은 나다나엘이 진리이신 예수님과 관련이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다나엘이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불리는 것은 그의 메시아 믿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나다나엘에게 간사함이 없다고 하십니다. 이런 표현들은 창세기 야곱을 떠올리게 하죠. 야곱은 이스라엘이라 일컬어질 뿐 아니라 형의 권리를 빼앗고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칠십인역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오 절에 따르면 야곱은 간사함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다가와 형의 복을 앗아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다나엘은 간사함이 없는 참 이스라엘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언급은 다음 구절에 나오는 나다나엘의 삶과 연관 있는 듯합니다. 빌립이 그를 부르기 전에 나다나엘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포도나무와 함께 솔로몬 시대 번영을 상징하지요. 또한 메시아 시대의 풍성한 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특히 스가랴 메시아 예언은 이러한 종말론적 번영과 함께 메시아 시대 속죄를 연결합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이십오 절, 미가 사 장 사 절, 스가랴 삼 장 팔 절 이하 보세요. 스가랴는 싹이라는 메시아 타이틀을 통해 메시아 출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메시아 출현을 언급하는 스가랴 본문은 이 땅의 죄악이 하루 만에 사해지는 대속죄일 모티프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속죄 사상은 일 장 이십구 절이 밝힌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메시아 모습과 일맥상통하죠. 다시 말하면 스가랴는 메시아 출현과 대속죄를 연결시키는데 요한복음 또한 메시아 출현과 우주적인 죄 용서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이런 메시아 시대에 사람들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 서로를 초대한다고 합니다. 이는 메시아 시대에 이루어질 종말론적 풍성한 축복을 상징하지요. 다시 말하면 메시아 시대가 오면 이 땅의 모든 죄악은 용서함을 받고 사람들은 메시아 나라의 풍성한 열매를 경험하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나다나엘은 포도나무 아래에서 이런 시대를 꿈꾸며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스가랴에 예언된 이스라엘의 종말론적 축복을 가져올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나다나엘을 알아보시고 그를 가리켜 간사함이 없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칭찬하십니다. 그는 표면적 유대인이 아닌 참 유대인이며 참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칭찬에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고백하며 응답합니다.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던 자신을 알아본 그분을 향해 나다나엘은 메시아 고백을 한 것이죠. 메시아가 이스라엘의 임금, 하나님 아들이라는 말은 구약의 메시아 고백으로부터 유래합니다. 이제 요한복음 일 장을 읽은 독자들은 예수님의 두 가지 정체성을 자연스럽게 연결짓게 됩니다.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메시아가 되시며 또한 하나님 아들로서 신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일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두 가지 핵심 정체성이 이 단락에 분명히 나타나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의 신성, 이스라엘의 임금으로서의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이 더욱 분명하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오십, 오십일 절입니다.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하는 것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더 큰 일은 헬라어 원문에서는 복수 형태입니다. 더 큰 일은 바로 뒤에 나오는 오십일 절과 연결되죠. 즉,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 계시를 일컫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 안에 나타난 하나님 계시를 깨닫고 풍성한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승천을 통해 보여주실 놀라운 하나님의 계시를 나다나엘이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더 큰 일은 예수님의 다양한 표적 사건들과 연결되죠. 특히 이십일 장 이 절에 따르면 나다나엘은 가나 출신입니다. 따라서 독자들은 가나 출신인 나다나엘과 가나에서 벌어진 두 개의 표적 사건들을 서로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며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며 두 번째 표적을 가나에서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에게 표적들을 통해 예수님 안에 나타나게 될 하나님 계시를 그가 경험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것이죠. 이 표적들의 절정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역사에도 나다나엘이 참여하게 될 것임을 암시하십니다. 이 문단에서는 나를 따르라, 와서 보라, 더 큰 일을 보리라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